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어, 우리가 방충망 그 사이즈 될, 잴 때라든지, 그리고 어, 하이샤시는 하이샤시에, 그 다음에 어, 알루미늄에는 알루미늄으로 사용해야 하는 어, 틀을 제작을 해야 하는데요. 그, 어, 왜 하이샤시는 하이샤시로 끼는지, 어, 알루미늄은 왜 알루미늄에다 끼는지 잠깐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먼저 이게 하이샤시거든요. 이 하이샤시 같은 경우는 자세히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저쪽에서 지금 벌어지는 지금 그 틀에서 상당히 좀 두꺼워요. 많이 벌어져 있죠. 여기에다가 알루미늄을 내려와서 보시면 여기다가 알루미늄을 끼시면 여기 이 틈이 많이 벌어져요. 지금 이 틈이. 그래가지고 이 옆에다가 양쪽에다가 털도 대야 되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요. 그리고 이 틀 자체도 레일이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이런 하이샤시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하이샤시로 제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용접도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지만은 어쩔 수 없이 여기에는 그렇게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밖에 나가서 보시면 여기는 밖에는 알루미늄이에요 지금. 근데 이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저기 좁지요. 딱, 딱 달라붙어요. 지금 틀하고 레일하고 딱 달라붙어서 여기에다가 하이샤시는 낄 수는 없어요. 왜? 저 공간이 지금 없으니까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껴줘야 되거든요. 근데 간혹 하이샤시에다가 알루미늄을 끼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요. 그거는 원활하지가 않고, 예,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때 하이샤시인지 알루미늄인지 그렇게 실측을 할 때 알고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주문할 때 실측할 때 어, 요거 하나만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음. 실측을 할 때는 저기 천정에 맨 홈 안에다가 줄자를 집어넣으시고, 예, 맨 안에다가요. 그리고 바닥으로 내려와 가지고는 요 레일 위에다가 레일 위에다가 줄자를 실측을 하면 돼요. 그래서 딱 이천이 여기까지 나오면은, 딱 이천이면은 음, 한 이천 한 이 밀리미터나 한 삼 밀리미터를 키워서 해주면 돼요. 왜 그러냐면 살짝 그 정도는 구부리고 집어넣어도 되지, 되고요. 그리고 고층이라든지 이런 조금, 어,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열고 닫고 할 때 약간의 이탈이 돼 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바람이 세게 불 때도 흔들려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 이, 삼 밀리미터를 항상 키워 가지고 실측을 해 가지고 만들어서 끼셔야 이게 바람이 불어도 열고 닫고 할 때도 예, 이탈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, 어, 이제 방충망 시즌이 돌아와서 또 우리 교육생들 분들 또 보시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, 어, 겸사겸사 이렇게, 어, 방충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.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더 한번 제가 교육장에서 디테일하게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